참예수님 반갑습니다. 2024년 10월 17일 날 새만금 고군산도 전라도 북도 군산에 있는 신시도 희망의 순례 안내 드립니다. 최양업 신부님께서, 토마스 신부님께서 1847년에 조선의 네 번째 입국을 시도를 하셨는데 결국은 신시도에서 좌초가 돼요. 배에 600명이 타고 있어서 600명이. 그런데 조선 관하에 조정에 1839년 프랑스 선교 사제 3명을 참수를 하죠. 죽인 거. 우리는 순교지만은 그걸 따지러 왔는데 결국은 배가 좌초되는 바람에 한 달 동안 수리하고 돌아갔던 곳입니다. 신부님한테는 특별한 장소죠. 왜냐하면은 아버지 어머니가 순교한 사실을 알아요. 그러니까 조선시대에 그러한 우리 당시에 풍습으로 본다면은 부모님 산소를 3년상을 할 정도로 부모님에 대해서 대단했는데 얼마나 가보고 싶었겠어요. 그런데 결국은 조선을 입국을, 본토를 입국을 못하고 돌아갑니다. 그 한 많은 신시도, 한이 쌓여있는 신부님 눈물을 가장 많이 신시도에서 흘렸다고 그러더라고요. 부제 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2024년 10월 17일 목요일 날 신시도 희망의 순례를 합니다. 서울에서 국립박물관에서 우리가 다볼사이버성당 교우들을 위해서 관광 순례버스를 띄웁니다. 수원은 월드컵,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관광 순례버스를 띄웁니다. <clears throat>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을 위해서 띄우는 거예요. 나머지는 원주교구에서 또 떠날 겁니다. 그날 여러 가지로 준비를 많이 해놨습니다. 도시락은 싸갖고 오셔야 됩니다. 거긴 뭐 사 먹을 데가 아무 데도 없어요. 그리고 양산 꼭 갖고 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깔고 앉을 거 좀 딱 좀 푹신한 거 여러분들 꼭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1시에 미사를 하면은 아마 12시 반쯤에 그날은 또 국악이 특별히 옵니다. 그래서 국악 공연도 10시 반부터 국악 공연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찍 떠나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은 6시 반에 떠납니다. 수원도 6시 반에 떠납니다. 물론 10분, 20분 좀 차이가 있지만은 한 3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중간에 또 휴게소 한번 가고 그러면은 11시에 오기가 빠듯해요. 그러니까 6시 반에 하여튼 무조건 떠날 걸로 저희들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신경을 좀 써서 시간 맞춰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2시 반쯤 끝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식사를 할 거예요. 그 자리에서 하면은 1시 10분 내지 20분이면은 다 될 걸로 합니다. 화장실이 있는데 조금 소변기가 고장이 났어요. 거기에. 그런데 그날 열어주기로 했습니다. 남자 화장, 대부분이 우리 자매님들이 많이 오니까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구분하지 않고 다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거나 다 쓰셔도 됩니다. 순례 오시면서 화장실이 좀 그러니까 물 많이 드시지 마세요. 예, 화장실 떠나 이제 미사 끝나고 이제 올라갈 때 이제 화장실 많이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1시 20분쯤 출발해갖고 해미 성지를 갈 겁니다. 해미가 거기서 한 90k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해미 성지를 가서 한 1시간 걸릴까? 1시간 10분, 20분. 그러면은 1시 20분에 떠나면은 2시 반쯤에 도착할 겁니다. 해미 성지. 그럼 성지 순례하고 해미 읍성을 도는데 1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시간 정도 시간이 걸리면은 아마 굉장히 여러분들 좋은 순례가 될 겁니다. 그래서 4시쯤 떠날 겁니다. 4시쯤 떠나면 서울은 7시 반쯤에 서울 도착하지 않을까. 수원은 한 6시 반쯤에 도착하지 않을까. 월드컵 경기장. 원주는 제가 보기엔 6시나 6시 반쯤 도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먹을 간식 좀 챙겨갖고 오시고, 그날 여러분들 헌금하시고 미사예물 봉헌하시는 거는 <clears throat> 배은하 신부님한테 드릴 거예요. 다 모아갖고. 왜냐하면은 지금 희망의 순례를 하긴 하는데 제가 버스는 다, 버스비는 제가 다 대주지만은 신부님이 또 하고 싶은 최양업 가경자, 복자품, 성인품 올리는데 또 하고 싶은 좋은 프로그램들 하시라고 그날 여러분들이 미사예물하고 헌금하는 건 다 모아서, 물론 제가 또 더 얹어서 드리겠죠. 그래서 신부님 편안하게 신부님 시복 시성하시는데 도움되라고 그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은 이게 지금 오늘 화요일 날 제가 찍으니까 수요일 날 편집해서 올라가면은 이번 주 토요일 날 마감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버스를 더 요즘 뭐 또 성수기라 그동안 관광버스가 코로나 때문에 아마 망한 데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요즘 다시 조금 활기를 띄워갖고 차 구하기가 쉽지 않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신청해 주시고, 또 버스로 안 가고 나는 자동차로 갈 것이다.
그런 분들 자가용 갖고 오시면은 자가용으로 주차를 하는 공간이 한 10분 정도 되는 데는 굉장히 많이 주차할 수 있습니다. 거기 주차를 해 놓으시면은 우리 생태마을 버스, 그러니까 한 15인승 정도 되는 버스가 있는데 거기에 전부 다 모시고 우리 신부님 신시도 기념 조그만 거를 해놨는데 거기 광장에서 새만금 기념 광장이에요. 거기서 모셔다 드릴 거예요. 또 차를 거기다 주차해 놓으면 우리 차가 또 가서 또 모시고 오고 한 세네 차례 정도 하면은 다 모시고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순례하는데 큰 어려움 없도록 우리가 최대한 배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기억하고 기념해야 하는 것들이 많아요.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 우리 아버지 기일, 꼭 기억해. 4월 10일, 우리 김창인 신부님 기일 5월 17일, 또 우리 예수님 탄생일 12월 25일, 이 기억하고 기념해야 되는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풍요롭게 살 수 있어요. 근데 뭐 죽은 사람은 뭐 기억도 안 하고 뭐 기념도 하지 않고 소중한 것도 없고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다 보면은 인생이 그야말로 대충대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 살면서 <clears throat> 기억하고 기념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부처님 제가 요즘 다시 불경 책들을 조금 읽기 시작해요. 부처님 가르침이 좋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 소크라테스는 여러 번 내가 읽었는데 다시 더 읽어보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뭐 우리의 구원, 생명인 예수님 가르침, 예수님이 이루어신 구원 사업, 하늘나라 문을 열어주신 거, 이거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건 철저하게 해야 돼. 그냥 적당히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성서 공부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사복음 속에 배어있는 예수님의 삶을 느끼기만 한다면 세상 어떤 금은 보화도 아깝지 않습니다. 저는 굉장히 많은 일을 하죠. 정말 많은 일을 합니다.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여기도 우리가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방문객들이 하루에 한 20, 30명 오더니 뭐 한 일주일 하다 말겠지 그러더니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하루에 100명씩 거의 오는 거예요. 100명씩. 근데 한 달 하다가 말겠지 그랬는데 지금 거의 10개월째 매일 100명씩 와요. 10개월째. 공휴일은 150명, 200명까지. 오늘은 뭐 내가 보니까 한 200명 온 것 같아요. 10월 1일이니까 굉장히 많이 와요. 그러니까 뭐 내가 열심히 하려고, 저는 열심히 살라고 별로 그렇게 막 막 열심히 하려고 안 그러는데 떠밀려서 열심히 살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자유로움, 예수님 굉장히 자유로우셨죠. 집 한 채 없이 어디에 얽매이지 않고 그러한 그 예수님의 삶을 내가 따라 살고 싶을 때 제가 여러 가지로부터 자유로워요. 우선 명예로부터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에요. 또 재산적인 면에도 굉장히 자유로워요. 예수님 돈 한 푼 없어도 얼마나 자유롭게 사셨어요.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삶을 조금이라도 느끼고 내 몸에 뵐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행복한 자유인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이 그런 말씀 했죠. 복음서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는 거예요. 저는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한 12번 정도 다녔던 것 같아요. 거의 걸어서 다녔습니다. 거의. 그래서 밀밭도 다니고 올리브밭도 다니고 갈릴레아 해안가도 호숫가도 걷고, 물론 예루살렘은 말할 것도 없죠. 한 12번 정도 제가 이렇게 순례를 하다 보니까 성서가 아주 가깝게 느껴지는 거예요. 성서 안에 그 말씀 하나하나가 저는 이렇게 막 살아 움직이는, 그래서 단 한 구절도 허투루 읽는 성서 구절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죠. 12번 다닌다라는 게 말이 12번이지 쉬운 거는 아니죠. 그러나 지금은 하마스하고 유대인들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하고 또 발해 레바논 헤즈볼라하고 전쟁을 하고 뭐 어마어마한 무기로 사람들을 막 죽이고 이래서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는 건 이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요즘은 뭐 또 뭐 영상이 잘 나와 있고 이래갖고 이제 그걸로 대체하려고 그래요. 또 이제 이집트, 그리스, 터키, 그리고 뭐 로마, 뭐 또 아시시, 하여튼 뭐 베네딕토 성인, 뭐 발현, 저기 막 사신대, 하여튼 성지순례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특별히 성모님 발현지, 루르드, 파티마, 과달루페, 루르드, 파티마도 세 번, 네 번을 갔죠. 그 먼 스페인, 포르투갈까지, 과달루페, 멕시코도 4번 정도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성지순례를 하면서 신앙의 숨결을 느낄 수 있었고 제 사제의 삶의 걸음에 충분한 걸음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성서를 말씀드린다든가 예수님의 구원 사업을 말씀드린다든가 이게 막연한 게 아니라 내 삶을 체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지순례를 뭐 제가 가끔 얘기하죠. 한 3번 정도 가면은 예수님하고 맘먹을 수 있다고. 근데 저는 10번 정도 성지순례를 다니면서 2000년의 시간이 좁혀져요. 2000년의 시간이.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이 오늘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고 오늘 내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 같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죠. 이제 제 소명 가운데 하나는 최양업 신부님의 삶을 우리 한국 천주교 교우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이 훌륭한 분 알아야 돼. 사실 1849년에 최양업 신부님이 신부님이 됐는데 신부님이 중국어 하시고 프랑스어하고 조선어하고 라틴어하고 영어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1849년에 이 라틴어하고 중국어하고 프랑스어하고 조선말하고 우리나라 또 영어 하시는 분이 아마도 최양업 신부님이 유일하지 않았을까. 대단한 정말 인재죠. 대단한 인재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도 이거를 되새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최양업 신부 1821년 3월 1일 날 태어나십니다. 지금 살아계시다면 나이가 204살이죠. 204살. 그리고 1836년에 신학생으로 발탁돼서 중국 마카오까지 걸어서 가요. 예, 압록강을 건너서, 예, 그러니까 12월 달에 떠나죠. 왜냐하면 압록강이 얼어야 되니까 압록강을 건너서 걸어서 걸어서 그 소년셋 김대건 신부님, 최양업 신부님, 최방제 신학교 2학년 때 죽어요. 병으로. 세 꼬마가, 세 젊은 아이가 그거를 걸어간다는 게 참 대단하죠. 우리 조선시대는 15살부터는 어른이에요. 어른. 그러니까 참 대단한 분이라는 생각 많이 해요. 그리고 1844년 24살에 부제로 서품을 받아요. 그리고 1849년에 신부님이 돼요. 그리고 1861년 9월 15일 날 신부님 문경에서 아마 너무너무 많이 1년에 뭐 7,000km를 127개 공소, 황해도서부터 7,000개 공소, 7천리를 걸어 다니셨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 정말 뭐 결국은 12년 동안 그렇게 길에서 살았기 때문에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죠. 어쨌거나 하여튼 조선 땅을 밟지 못합니다. 신시도 우리가 10월 17일 날 가려고 했던 뭐 하여튼 어머니 아버지 보고 싶었겠고 동생들도 보고 싶었을 텐데 그런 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신부님은 세상을 떠납니다. 그 신시도에서 통곡을 하고 울었다고 신부님 편지에 그렇게 쓰셨어요. 그 바로 군산이 보이거든요. 거기서 보면은. 근데 결국은 입국을 못 하셨죠. 1849년에 돼서야 12월에 입국을 여섯 번째 시도 끝에 입국을 하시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 순례하려고 그러는 것은 신시도고, 내년에도 지금 30개의 신부님 공소 기념, 뭐 성지이기도 하고 기념 장소이기도 한데 내년에도 희망의 순례를 할 것이고, 내년에는 조금 더 여러 가지 다양한 신앙 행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함께 해주시고, 저도 다행히 다음 주에 미국을 가게 되는데 시간이 맞아갖고 저도 배은하 신부님하고 함께 희망의 순례를 갈 겁니다. 밑에 이메일 번호 나갑니다. 신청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 중요합니다. 가장 기억하고 기념해야 되는 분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기억하고 기념하는데 가장 좋은 건 미사예요. 미사. 그리고 그 다음에 좋은 건 성서. 공부하고 묵상하고 읽는 거죠. 저도 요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미사 평창에서 우리 교우들하고, 오늘도 엄청나게 많이 오셨어요. 정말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신부는 결국은 신자 때문에 열심히 사는 거야. 신부가 열심히 해서 <laughs> 열심히 사는 게 아니고 그 열심한 신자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또 우리 여러분들 희망의 순례 함께 해주시고, 이번에 잘 되면 내년에는 아주 정기적으로 국립박물관에서 띄우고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띄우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더 여러분들 많은 호응을 하면은 뭐 부산에서도 그 근처 갈 때, 그러니까 우리가 부산 쪽으로도 순례를 가고 전라도 쪽으로도 순례를 가고 또 경기도 쪽으로도 순례를 가니까 그때마다 그 지역에 순례 버스를 띄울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 요즘 하루에 1,000명씩 지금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오늘도 1,000명이 늘었어요. 어제도 1,000명 늘었는데 오늘도 1,000명이 늘었어요. 더 열심히 해서 이 지금 혼란한 이 대한민국의 빛이 될 수 있도록, 소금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저도 노력하고 우리 다볼교우들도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시드니 잠비아에 있는 심장에 병이 있는 친구는 이제 여권이 비자가 나와갖고 곧 이제 한국에 데리고 와서 인천공항에서 앰뷸런스 대갖고 바로 수술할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느님 사업이에요. 우리 다볼교우들 저하고 함께 하느님 나라 건설에 아주 박차를 가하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